여기가 지금 사 차선인데 이 차선이었거든요. 그 당시만 해도. 꽉 차서 사람이 걸려서 다니지 못할 정도로 그렇게 학생이 많았죠.
공주고 졸업생들이 학교에 왔습니다.
아우, 고맙습니다.
네. <laughs> 안녕하십니까.
귀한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.
아유, 아닙니다.
예, 예.
네.
예, 감사합니다.
예.
예.
네, 반갑습니다. 예, 안녕하십니까. 네. 안녕하세요. 네. 안녕하십니까. 예. 예, 선배님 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.
예.
네. 반갑습니다. <laughs> 학교가 많이 변했죠?
예, 많이 변했네요. 예, 예.
네, 그렇습니다. 지금 전교생이 오백 명 정도 학생이 재학하고 있고요.
예, 예.
예, 이십사 학급 정도 학생이, 한 반에 이십 명 정도 학생이 재학하고 있습니다.
네.
지금
우리 학교 다닐 때 한 학년이네, 그죠?
예, 맞습니다.
한 학년에 육백 명.
육백 명이었지, 우리가. 예, 그래.
예, 저희 때가 한 학년 칠백이십 명이었으니까 지금 많이 줄었죠.
아, 많죠. 예.
근데 기숙사가 있어서 지금 학생들이 생활을 편하게 하고 있는데 기숙사 학생들 한 백사십 명 정도 생활하고 있습니다. 예, 그렇습니다.
우리는 옛날에 다 하숙했습니다.
예, 맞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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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땐 기숙사가 없었고, 예.
그때는 뭐, 점심시간 되면, 저, 학생들 따뜻한 밥 먹으라고, 그, 여기다 도시락을 점심시간에 따끈따끈하게 해서 배달해주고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.
네. 예. 요 담으로 넘겨주시기도 하셨던 것 같아요.
예, 예, 그랬죠. 우리 호박도 먹고 그랬죠.
예, 저희도 그랬었습니다. 저희
나오네요.
어, 멋있어요.
아, 우리
그
대머리 아니에요. 대머리 아니에요. 정말, 저 은사님도 한번 찾아보세요. 은사님. 그래? 나오고. 영어 선생님이었어요.
여전히 생생한 고교 시절 짜릿한 순간도 있었다는데요.
버스가 막 흔들흔들 할 정도로 막 응원하고 교가 부르고 이러고 내려온 거죠. 네.
예, 꽃가루 뿌려주고 그랬죠. 여기, 여기 한 바퀴 돌고 그랬습니다.
엄청났죠.
공주고등학교는 부산고등학교와의 결승전에서 사 대 삼으로 이겨 영예 우승을 차지했는데.
짜릿짜릿했어요. 결승전이라서 그랬는지.
사 대 삼이니까.
예, 사 대 삼으로 그때 가까스로 이겼다고 하려나. 신승했죠. 읍단위에서 전국대회에서도 또 대통령배라는 그 커다란 대회에서 우승했으니까 정말 진짜 멋졌어요.
공주고등학교는 야구 명문으로 명성이 정말 대단했습니다. 그래서 그럴까요? 오십여 년 전 학생들 모습에서도 자부심과 당당함이 느껴지는데요. 오십여 년 전 까까머리 친구들은 어느새 초로의 신사가 됐는데요. 고등학교 시절의 패기가 지금까지 삶을 지탱하는 힘이 됐다고 합니다.
우리 다닐 때 뭐 공주 사 대, 공주 교대, 또 고등학교 다섯 개 정도 뭐 그러다 보니까 그 접할 기회가 많죠. 특히 공, 공주 교대 사 대 형, 형들한테도 배울 때도 많고 그런 게 우리한테 이제 삶에 음, 보탬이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. 그래서
나이 이제 먹도록 나름대로 어, 당당하게 살 수 있는 게 우리 공주의 기상을 받았다고 그럴까요? 그런 면에서 굉장히 제 인생의 큰 어떤 흐름을 예, 이제 바꿔준 게 이제 고등학교 시절이죠.
눌러봐.
반만년 역사 후에 지나간 자취 전설도 무르익은 백제의 고도.